그랬을 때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렇게 나왔을 때 이 또 이 여성분이 지금 이 미술을 배우, 그림을 배우는 이유 중에 하나도 관, 자기의 어떤 취미생활도 있지만 그림을 통해서 조금 벌이, 어, 지금 뭐 수입이 별로 없기 때문에 어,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그림을 통해서 다음에 수익적인 부분을 내기 위해서 이제 준비하는 과정이었고, 이렇게 봤을 때 지금 뭔가를 지금 계속, 어, 일거리가 많은 상태에서, 어, 가치를 만들어내겠죠. 가치의 발견이죠. 가치의 발견. 가치의 발견은 그 곧 뭐로 금전, 돈과 관련이 있다는 거죠. 그러면서 이거를 이제 이럴 때는 이 남성분이 여성을 향해서 뭘 만들어주겠다? 가치 있는, 가치 있는 가치를 발견해주고 있다. 그래서 펜타클 칠 번이 나왔다는, 팔 번이 나왔다는 것은 그만큼 금전적인 부분, 이 남자를 통해서 지금 이 남성이 뭔가를 계속 일거리도 많고 많이 뭔가를 만들어내고 있죠. 일이 쌓였죠. 이런 부분을 이 남성이 이 여성에게 어, 지금 제공을 해주고 있고 미래의 가치를 올려줄 수 있는 지금의 그런 과정에 있다라고 요 카드를 통해서 볼 수 있고, 지금 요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다는 것은 운명의 수레바퀴 자체는 반복적인 일이겠죠. 반복이고 반복만 있는 게 또 아니고 운명의 수레바퀴를 통해서 여기서 딱 보면은 음, 어, 열심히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이 내 원, 사원수를 봤을 때 상당히 열심히 음, 공부를 하고 있죠. 공부를 한다는 것은 지금 이 여성, 이 남성의 입장에서 이 여성을 향해서 그림 공부를 열심히 설명을 해주고 반복적인 생활을 통해서 어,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보시죠. 어떻게 보면 둘과의 만남은 운명이라고 할 수 있죠. 운명적인 만남이기도 하고, 또 운명적인 만남을 계속 어, 수레바퀴가 굴러가듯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는 거고, 내 생물 자체는 이 여성분이 지금 현재 그림 공부를 이 남성을 통해서 또 열심히 하는 거고, 이 남성의 입장에서는 이 여성에게 앞으로의 가치를 올릴 수 있는 그런, 그런 부분을 지금 만들어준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.
그러면 여기서 지금 왜 달이 나왔을까라고 고민해 봤을 때 지금 이 여성분은 이게 여성분이고요. 이 나머지는 이제 이 동물들은 이 여성을 향해서 어떻게 하고 짚고 있죠. 짚고 있다는 것은 어, 이 그림을 그리는 그 가운데 잔소리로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는 거죠. 뭐 그림을 그리든 뭔가를 하다 보면 조금 뭐 그림이 뭐 원하는 대로 구도가 또 바뀔 수도 있고, 그러다 보면 선생의 입장에서는 잔소리 아닌 잔소리를 또 할 수 있는 거고, 그래서 이 여성의 입장에서는 묵묵히 아주 눈 감고 귀 닫고 있는 있지만, 이 남성의 입장에서는 계속 피드백을 해주고 있지만 이 여성이 조금 그런 부분이 좀 짜증나고 싫을 수 있지만 내 미래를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어, 열심히 음, 듣고 이겨내야 된다는 거죠. 그렇게 봤을 때 요 운명의 수레바퀴, 이 카드의 전체는 보면은 이 메이저가 많이 나왔죠. 그만큼 이 카드의 질문이 어, 메이저가 나왔던 것은 상당히 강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전체적인 흐름이. 어, 그러면 이 카드를 통해서 이 여성은 어, 조금 현실성 있는 그런 앞으로의 어, 관계적인 것을 봤을 때도 앞으로 끌고 가는데 이 남성을 꼭 어떻게 보면 남자의 그 관계를 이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. 그리고 지금 운돈자가 나왔, 여기서 이제 운돈자는 뭐냐면, 어, 뭐랄까, 조언적인 부분이거든요. 조언. 조언으로 뽑았을 때 운명, 운돈자가 나왔다는 것은 그만큼 이 남성은 실력자라는 거죠. 그만큼 실력도 있고, 이분이 아마 사십 년 정도 그림을 그리셨다고 들은 것 같은데, 그만큼 이분이 걸어왔던 길이 이 정도의 깊다라는 거죠. 실력도 깊고, 또 지금 뭐 그림도 뭐 엄청 잘 그리신다고 하신 것 같은데, 이분이 지금 이 여성을 향해서 어떻게 불을 밝혀주고 있다는 거죠. 어, 불 하나를 외로운 산에서 다, 아니 아주 도인 같은 어, 이런 분이 이 여성을 불을 밝혀주고 있으니 앞으로 앞으로 뭐 잘 나가겠죠. 책임져 주겠죠. 그렇게 하시다 보면 이렇게 일도 많아질 거고 그림의 어떤 그 가치도 올릴 수 있다는, 있을 수 있고. 근데 이제 요 부분 이제 경고가, 경고 카드가 나왔다는 건데, 어, 이런 부분이 이 여성의 입장에서는 어, 좀 버거울 수도 있는 거죠. 이 남성이 이 여성을 향해서 뭔가를 자꾸 피드백 해주고 뭐, 뭐 여러 가지 뭐, 뭐 피드백뿐만 아니라 어, 여러 가지 뭐 해주는 게 많다고 합니다. 근데 이 여성의 입장에서 때는 이런 부분이 좀 어떻게 보면 너무 과하다 보면 부담스러울 수 있다라는 거죠.
그래서 이 경고는 결국은 너무 이제 지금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너무 부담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조금 서로가 좀 조심해 줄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이 관계적인 카드에 대한 질문을 하실 때는 이, 이, 요, 요 카드 외에도 전체 흐름이 어떻게 가는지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, 어, 있습니다. 어쨌든 뭐 이렇게 간단하게 어, 여러분들과 실전 아닌 실전 상담을 좀 실전 풀이를 해봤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개인 사업자고요. 신용대출금 가능할까요? 당연히 뭐 신용대출금이 가능하다는 것은 그만큼 돈이 필요한 거죠. 은행권에서 돈을 대출, 신용, 신용담보로 해서 대출이 어, 가능한가에 대한 질문인데, 과연 이 카드의 어떤 전체 흐름을 보면은 어, 검과 또 펜타클과 뭡니까 이게 또 일 번 마법사. 대출금에 대한 어떤 질문이다 보니까 바로 여기 또 펜타클이 이렇게 딱 떴네요. 그리고 어, 여기에 지금 이 펜타클 대출에 대한 어, 신용 대출에 대한 부분이 지금 여기에 펜타클 육 번이 떴다고 생, 떴지만 여기 나오는 검, 검 칠 번과 그리고 뭡니까 마법사, 이거를 어떻게 해석하고 또 십, 뭡니까 메이저, 메이저 십이 번 메달린, 또 이게 시종, 펜타클 시종 어떻게 설명을 할 거냐, 어떻게 얘를 연결해서 스토리텔링을 할 거냐, 이게 어려운 거죠. 이 검이 나왔다는 첫 번째 카드에 검 칠 번이 나왔다는 것은 지금 이 검 칠 번이 얘기하는 게 항상 뭐 성급함이라든지 아니면 서두르다. 너무 서두르고 성급하다 보니까 이 중요한 항상 뭔가를 빠뜨리는 경우가 많겠죠. 만약에 가족끼리 여행을 가려고 하는데 이 카드가 나왔다면은 아마 내가 뭔가를 여행 준비를 위한 준비를 하다 보니까 성급하게 뭔가를 좀 자꾸 바쁘게 서두르다 보니까 꼭 여행을 떠난 다음에 어, 한두 개 빠뜨려서 뭔가를 가지고 오지 않았을 경우, 뭔가를 빼놓고 왔을 경우, 뭐 예를 들어 뭐 핸드폰, 핸드폰 충전기라든지 뭐 이런 걸 빠뜨렸을 경우 꼭 이럴 때 나옵니다. 대출금에 대한 부분이 만족스러운 부분이 있는 거죠. 만족스럽지만 어, 그걸 내가 원하는 만큼의 그만큼 원하는 만큼의 대출금은 가능하지 않은 것으로 보고, 그렇지만은 내가 어느 정도 어, 이 검을 다섯 개라는 검을 가지고 지금 이 막사에 나오기 때문에 두 개의 검은 아쉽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원하는 만큼의 소득은 있다라고 보고, 이 사람의 표정을 봤을 때도 상당히 그래도 만족해하는 그런 모습이고요. 이런 쪽으로 얘를 맞춰가는 거죠. 네. 펜타클 육 번을 보면 여기서 이제 펜타클 봤을 때 요 지금 요, 요 남자를 은행권으로 보면 되겠죠. 은행. 뭐 은행에서 보면은 뭐 대출 이 사람이 신용도가 될지 안 될지에 대한 부분을 평가하는 기준이 되겠죠. 이 천칭저울을. 그런 이 평가를 위해서 어, 대출을 신청한 자에게 얼마만큼의 대출이 가능할지에 대한 부분을 물어봤지만, 그래도 여기서는 이 사람이 내 잠대로 우리가 체크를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렇게 봤을 때 그래도 많은 돈은 아니지만 내가 필요한 만큼의 그냥 저 신용대출을 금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. 이제는 이 마법사는 뭔가를 창조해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으로 인해서 시작점에 있다는 거죠. 시작. 뭘 가지고? 사원소는 모두 준비가 돼 있다 이거죠. 그렇다고 여기 마법사가 나왔다고 무조건 좋아요 라고 하면은 어, 이 질문하고 어, 다른 또 해석이 나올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한 내용을 잘 보시고 그 카드의 흐름이 어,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잘 보시고 왜 마법사가 나왔는지를 잘 보셔야 된다는 거죠. 마법사 자체가 기술자라고 보시면 됩니다. 기술자고 뭐 재능이 아주 강하다고 볼 수 있는 거고 능력자로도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대출불금을 통해서 이분은 내가 가지고 있는 기술로서 다 준비된 이 사원수를 통해서 이제는 출발하는 거죠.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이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는 거죠. 그러면 이 매달린 남자가 왜 여기 있었을까는, 이분이 이제 그동안에 이 사원수는 어 이미 내가 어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준비는 돼 있었지만 어 뭐 때문에, 돈 때문에, 돈 때문에 묶여 있었던 거죠. 묶이다 보니까 뭔가를 내가 하고 싶어도 항상 묶여 있다 보니까 움직일 수 없는 상황, 무엇으로? 돈으로, 돈으로 인해서 움직이지 못하다 보니까 사업적인 부분을 펼쳐나가지 못하다가 드디어 이 묶여있던 끈이 어, 이 발하고 손이 묶여있던 게 풀리면서 대출도 가능하게 되고 이렇게 됐다는 거죠. 그래서 여기는 이 펜타클 뭡니까 이게 그렇죠. 펜타클 시종 같은 경우도 어, 내 손 끝에 하나의 펜타클을 다 소중하게 어, 가지고 있는 이걸 물상적으로 보면 이게 이, 이 자리 자체가 이 사람의 마음자리거든요. 마음자리를, 마음자리라는 것 자체는 지금 현재 이 사람이 간절하게, 간절하게 원하는 게 뭡니까? 돈이 있죠, 돈. 신용대출. 오직했으면 신용대출을 했겠습니까? 내가 뭐 기본적으로 어, 이런 뭐 담보대출이라든지 이런 게 있었으면 굳이 신용대출을 받을 필요가 없겠지만 돈이 없는 상황, 뭔가를 내가 사업적으로 어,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적인 힘, 물질적인 힘이 약하다 보니까 어, 마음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이런 부분이 간절함이 대출, 어떤 식으로 해도 내가 이런 대출이든 뭐 어떤 상황에서 이런 내가 사업 자금이 만들어지기를 원하고 했던 간절함이 결국은 이렇게 만들어서 사업을 시작할 수 있는 단계로 갈 수 있다라는 거죠.